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 선부동에 이제 오픈한 지 일주일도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총 오 층 건물에 여덟 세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 일 층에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 실평수는 약 스물두 평, 한 삼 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 딱 준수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옵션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티비 제공되고 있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드리고 있고, 인테리어 또한 최근에 오픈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 자재로 시공한 현장입니다. 자, 평수가 엄청 넓은 평수는 아니고요. 삼 인 가족이 딱 거주하시기에 좋은데 일단 가격이 너무나 착합니다. 요즘 안산하면 최근에 오픈하는 빌라들 거의 삼억대가 넘어가는데 오늘의 빌라는 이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실입주금도 삼천만 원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티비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가운데 허리선반 되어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잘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배치되어 있고요. 좌측 안쪽으로 주방 공간, 자, 이렇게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약간 아이보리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벽지 마감이 아니고, 자, 엠디에다가 인테리어 필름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실평수는 약 스물한 평 정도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삼 인 가족 구성원이 거주하기에 딱 적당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소파가 디피 되어 있는 곳과, 자, 좌측에 티비가 배치되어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는 삼천삼백육십오 나옵니다. 티비 육십오 인치 정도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현재 좌측에 배치되어 있는 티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자, 옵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도 제가 이따가 영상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자, 정면에 소파 길이는 삼천사백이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사 인용 소파 딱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준수한 크기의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닥 마감재도 약간 아이보리 색상의 광폭 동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세련되고 멋지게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거실 쪽 창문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거실 천장 정중앙에는 실링팬 들어가 있고, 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접 무드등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그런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보여드렸고요. 거실 공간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인데, 자, 일단 주방 공간 우측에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장이 있어요. 현재 이거 냉장고 두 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시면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져 있고요. 왼쪽부터 삼 구 가스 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정중앙에 사각 싱크볼에 자, 주방 쪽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콘센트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도 콘센트 있기 때문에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그리고 정수기 같은 거 이쪽 부분으로 설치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고요. 식탁 자리가 별도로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 사 인용 식탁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식탁 공간은 굉장히 넓게 잘 빠진 자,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만 보셔도 사 인까지는 살짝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삼 인 가족 구성원이 거주하시기에 딱 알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의 정면에 보이는 드레스룸, 요거 무상으로 다 제공되고 있고요. 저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 기준으로는 자, 이천사백오에 이천사백오 정사각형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자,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정면에 거울, 수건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세면대 앞쪽으로 공간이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자, 나머지 방 두 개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뒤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방들 크기가 아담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방 크기는 이천사백오에 이천삼백칠십오 나오는 방 크기고요. 어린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요 방 하나 주시면 딱 알맞는 그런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옆쪽에 있는 발코니 방입니다. 이천삼백에 이천이백사십오 나오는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발코니도 한번 볼게요.
자, 발코니 공간에는 정면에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보일러 앞쪽으로 세탁기 워시타워 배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발코니 문을 반대쪽으로 여시고 이쪽 공간으로 세탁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창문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상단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어요. 자, 메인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는 거울 수건 수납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빠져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안산시 선부동에 있는 자, 이제 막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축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 스물한두 평 보시면 되는 준수한 크기의 쓰리룸 빌라입니다. 자, 옵션이 굉장히 좋죠. 티비, 냉장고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가전제품 구매 비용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일단 가격대가 정말 저렴합니다. 요즘 안산하면 거의 삼억대가 넘어가는데, 자, 오늘의 현장은 삼억이 안 되는 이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빌라 찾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실입주금도 삼천만 원 가능합니다. 자, 선부역하고 달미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주변에 초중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 한 분 정도 있는 학부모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구매하시면 십이 년 동안 자녀분들 학교 생활, 자, 한 생활권에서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내집장만티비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내집장만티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